만반의 준비를 하고 침략전쟁을 시작한 북한군. 임진강 전투를 시작으로 서울 방어에 나섰지만 역부족이었죠. 압도적인 전력차에 삼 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고 국군은 계속해서 남쪽으로 쫓겨 내려오게 되는데요. 전쟁 시작 한 달 만에 국토의 구십 퍼센트를 빼앗겨 대구와 부산만 남은 상황. 길게 뻗은 낙동강을 자연 방어선으로 삼아 싸웠던 그날의 이야기는 낙동강에 놓인 이 다리 위에서 시작됩니다.
요 중간쯤 오니까 이제 폭파 준비가 다 돼 있더라고.
네.
아, 아 본인이 걸어가고 있는데?
어, 우리 뒤에는 인민군이 쫓아오니까 인민군이 도달하는 순간에 폭파하려는 준비가 돼 있는 거야.
아, 북한군들이 지금
아.
그지?
오고 있는데
지나가는 순간에 이제 폭발하게끔 이런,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고.
아, 그런, 음.
왜관 철교 폭파를 시작으로 낙동강에 놓인 모든 다리 폭파. 강 건너편 북한군 집결지에 유엔군 폭격기가 구백육십 톤의 폭탄 투하. 이 차 대전 이후 세계 최대 규모의 융단 폭격. 이곳엔 당시 전쟁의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는데요. 다리가 폭파됐던 구간을 그대로 살려두었습니다. 이곳에서의 희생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선이 무너지면은 대구도 없고 부산도 없거든.
그쵸.
그러면 대구 부산만 남았는데,
아, 그거밖에 없었는데.
대한민국도 없어지는 거예요.
경상남도 대구 부산만 남았는데, 그거마저 없어지면 대한민국이 없어진 거지.
응.
당시 전투가 벌어졌던 방어선 위쪽은 대부분 산악지대였습니다.
어, 공기도 좋고 진짜 이 산에
저 앞에 뼈쪽은 고지가 보이지? 산, 이렇게 된 거.
아예 저거 납작한, 예.
아, 저기.
그게 오백오십팔 고지.
네.
오백오십팔 고지가 저기 저 고지인데,
예, 예.
네.
저기는 인민군이 토치카를 파고 그 안에 들어가서 지키고 있고,
아.
북한 군인들이.
아.
음, 저 고지를 뺏으려고
네.
음.
계속해서 이쪽 능선에서 진을 치고 있으면서 공격을 계속 반복해서 공격을 하는 거야.
오.
하루에 세 번, 네 번
어.
네네.
잘 뛰고 건장한 병사들만 선발을 해가지고 공격조를 만들어서 공격조가 편성이 되면은 공격 개시하면 튀어나가는 거야.
응. 응.
방어선을 따라 산맥 곳곳에서 끊임없이 벌어진 공격과 방어.
전체 이백사십 킬로미터의 방어선 중 단 한 곳이라도 뚫리면 모두가 패배. 오십오 일간의 낙동강선 방어작전은 성공을 거두고 구월 중순 전세를 역전해 국토를 되찾게 됩니다.
아,
많이 변했죠, 그죠?
그렇지. 이게 육십 년 전에는 이런 나무가 없었어.
네. 아, 나무 조금 했죠.
전부 요만큼한 나무.
아, 아, 다 뚫겠네요, 이제. 아, 진짜 오르막이네. 이 길도 없었겠네요, 이 길이.
어떤 경우라도 전쟁은 있어서는 안 돼. 음. 전쟁의 비극이라고 하는 것은 음. 상상을 초월해. 상상도 못해. 그 전쟁의 비극은. 내가 총을 쏘아서 같은 동포인 인민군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인민군한테 죽잖아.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 칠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전쟁은 참혹하잖아.
음.
평화가 왔으면 좋겠어. 저거 평화.
음, 평화지.
예.
<clears throat> 그렇게 간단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대 행복은 평화라고 나는 생각을 해.